단독, 모두가 놀랐다. 송민준, 팔월 수입, 억대 돌파, 행사 한 번에 얼마 받나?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구일, 서울. 송민준이 이렇게 잘 나간다고? 연예계 안팎에서 요즘 가장 뜨거운 이름, 바로 가수 송민준이다. 예능에서도 얼굴을 비치지 않던 그가 조용히 행사킹으로 떠오르며 팔월 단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입이 무려 팔억 오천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까지 충격에 빠졌다. 입소문 하나로 역주행? 믿기 힘든 반전의 서막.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송민준이라는 이름은 그저 조용히 감성을 노래하는 발라더로 알려져 있었다. 화려한 미디어 노출도 없고 자극적인 이슈도 만들지 않던 그는 마치 수면 아래 잠긴 보석처럼 조용히 자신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갔다. 그러나 그 평온한 물결은 지난 유월 전혀 예상치 못한 작은 지역 축제에서 뒤집혔다. 당시 무대에서 송민준이 부른 자작곡 밤하늘에 남긴 말은 우연히 촬영된 한 영상에 담겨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되었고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다. 해당 영상은 단 하루 만에 트위터에서 백이십만 뷰를 돌파하며 순식간에 입소문을 탔다. 감성적이면서도 절제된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건드렸고 팬이 아닌 일반 대중까지도 댓글을 통해 이 사람 누구냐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어 유튜브에 올라온 리믹스 버전은 불과 일주일 만에 일 점 영영영만 뷰를 넘기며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의 이름을 다시 무대 위로 불러냈다. 그리고 그때부터였다. 지방 소도시 무대 하나로 시작된 작은 반향이 거대한 회오리처럼 행사 섭외 요청을 몰고 온 건 지방 축제부터 대기업 창립기념일 무대까지 수십 건의 일정이 동시에 쏟아졌고 업계는 송민준을 올여름 최고의 행사 스타로 손꼽기 시작했다. 묵묵히 걸어온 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이라도 하듯 그의 음악은 이제 무대 아래 수천 명의 관객과 함께 숨쉬고 있었다. 행사 한 번에 사 점 영영영만 원, 현실이 된 숫자, 모두가 놀랐다. 그저 한 달, 단 삼십일 일 동안 송민준이 소화한 공연은 무려 스물한 건. 지방의 한여름 축제부터 대기업의 사내 행사, 비공개 팬미팅까지 그의 발걸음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다. 그의 행사 일 회 출연료가 최소 삼 점 오영영만 원, 많게는 사 점 오영영만 원에 달한다는 점이다. 이는 단순히 유명해서 책정된 금액이 아니다. 연예계 한 관계자는 현재 활동 중인 솔로 가수 가운데 이 정도 단가를 받는 이는 손에 꼽힐 정도라며 그만큼 브랜드 가치가 치솟았다는 의미라고 설명했다. 실력과 인성, 무대 위 존재감까지 모든 조건을 충족해야만 가능한 숫자다. 익명을 요구한 한중견 기획사 관계자는 더 구체적인 이유를 들려줬다. 송민준은 라이브 실력이 탄탄하고 리허설에서도 전 스태프와 직접 소통하며 완성도를 높이려 해요. 공연이 끝난 뒤에는 무대 뒤에서 관계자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눌 정도로 예의 바르고 성실하죠. 이런 태도가 입소문을 타면서 지방자치단체나 기업 측에서 먼저 연락이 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특히 행사에 참석한 관객들의 만족도가 유독 높다는 점도 주요 요인 중 하나다.
짧은 시간 안에 분위기를 단숨에 반전시키는 무대 매너, 감성을 자극하는 선곡, 그리고 실시간 소통까지 송민준의 공연은 단순한 출연이 아닌 하나의 완성된 작품으로 기억된다는 평가다. 이제는 더 이상 조용한 발라더가 아니다. 그의 이름이 적힌 스케줄표는 곧 행사장의 품격을 의미하고 출연료는 그에 대한 시장의 평가로 여겨지고 있다. 사 점 영영영만 원? 결코 과한 숫자가 아닌 그가 쌓아온 시간과 신뢰, 그리고 실력의 총합일 뿐이다. 실력 플러스 인성은 완벽 조합. 그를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송민준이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는 사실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진짜 매력은 무대 뒤에서 더욱 빛난다. 수익이나 인기보다 진심 어린 자세로 사람을 대하는 태도, 바로 그것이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이다. 실제로 그는 행사장마다 반드시 직접 음향 리허설에 참여해 무대의 완성도를 점검하며 한 번의 공연도 대충 넘기는 법이 없다. 스케줄이 아무리 빠듯해도 그는 늘 팬들을 위한 손편지를 준비해 감사를 전하고 스태프들에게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라는 인사를 잊지 않는다. 함께 일하는 팀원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한다. 민준 씨는 단 한 번도 예민하게 굴거나 늦은 적이 없어요. 항상 먼저 와서 준비하고 마지막까지 마무리도 확실히 해요. 이런 아티스트는 정말 드물죠. 이러한 태도는 단지 좋은 사람이라는 칭찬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진심은 고스란히 팬들에게 전달되고 팬들 또한 그가 얼마나 진실된 사람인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에스엔에스에는 그를 직접 만난 사람들의 생생한 목격담이 이어진다. 행사가 끝났는데도 마지막 팬 한 명까지 손을 잡아주며 인사하더라. 사진 찍을 때 눈을 마주치며 웃어주는 게 인상 깊었다. 무대 위에서도 무대 아래에서도 똑같이 따뜻했다. 는 이야기들이 줄을 잇는다. 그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다. 그것은 진심을 마주하는 경험이며 기억에 남는 사람과의 만남이다. 실력과 인성, 둘 중 하나만으로는 결코 완성될 수 없는 완벽한 조합이 바로 송민준이라는 이름을 오늘날의 위치까지 이끌어낸 것이다. 구월 수익은 십억 넘을 수도, 이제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이다. 현재 송민준은 구월 한 달 동안만도 스물다섯 개가 넘는 행사 일정을 소화할 예정이며 그중 일부는 이미 수개월 전부터 예약이 꽉 찬 상태다. 지방축제는 물론 기업 브이아이피 파티, 브랜드 론칭쇼, 그리고 팬미팅까지 장르도 규모도 다양하지만 모두가 한결같이 원하는 단 한 사람, 바로 송민준이다. 더욱 눈길을 끄는 것은 해외 시장에서도 그를 주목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이다. 일본과 대만, 베트남의 주요 엔터테인먼트 기업들로부터 콜라보 요청과 쇼케이스 제안이 들어오고 있으며 일부는 현재 구체적인 계약 협상 단계에 이르렀다. 이는 단순한 한류 열풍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실력과 진정성을 겸비한 송민준이라는 아티스트가 이제는 국경을 넘어 공감과 감동을 전할 수 있는 글로벌 뮤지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업계 전문가들은 입을 모은다. 현재 그의 구월 수익은 보수적으로 봐도 십억 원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한 행사 섭외가 아닌 브랜드 이미지와 연결된 콘셉트형 무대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단가 역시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예술성, 그리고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인간미, 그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송민준은 지금 단지 돈을 많이 버는 스타가 아닌 시대가 원하는 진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아마도 구월은 그의 경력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이다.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로 향하는 첫걸음 말이다. 팬들 반응은 기대와 감동이 뒤섞인 진짜 열광의 순간. 송민준의 최근 행보에 팬들은 단순한 환호를 넘어 벅찬 감동과 깊은 공감으로 반응하고 있다. 민준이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 실력 있는 사람은 결국 인정받는다. 행사왕 송민준, 이제는 정규 앨범도 내줘. 이처럼 에스엔에스, 팬카페, 커뮤니티 곳곳에는 기쁨과 자부심이 담긴 목소리들이 연일 올라오고 있다. 단순한 인기 가수의 부상이 아니라 오랜 시간 진심을 지켜봐온 팬들의 기다림이 현실이 된 순간이기에 그 감동은 더 크다. 특히 많은 팬들은 송민준의 성공보다 그가 끝까지 사람으로서 변하지 않았다는 점에 감동하고 있다. 아직도 팬 한 명 한 명을 기억해주는 그 마음, 그게 민준이죠. 무대에서나 무대 밖에서나 똑같이 따뜻한 사람. 이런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퍼지며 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로 자리 잡고 있다. 누군가의 위로이고 누군가의 자부심이며 때로는 누군가의 꿈이 되기도 한다. 그런 그가 드디어 새로운 도전을 예고했다. 오는 시월 초 두 번째 미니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며 연말에는 단독 콘서트도 계획 중이라는 소식이 알려지자 팬덤은 말 그대로 들썩이고 있다. 콘서트 예매 일정조차 공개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예매 전쟁은 필수, 전국 투어 가자, 첫 줄에서 울 준비 완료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제 팬들은 더 이상 그의 성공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가 어디까지 날아오를지를 함께 지켜보는 든든한 동반자이자 응원자가 된 것이다. 그리고 그 마음은 송민준의 음악 안에서 오늘도 조용히 자라나고 있다. 묵묵히 음악을 해오던 한 가수가 수많은 무대를 통해 빛을 보기까지 송민준의 성공은 단지 운이 아닌 그의 진정성과 실력이 만들어낸 결과일 것이다. 유행은 바뀌지만 진짜는 남는다. 이 말이 딱 송민준에게 어울리는 이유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